안녕하세요. 부동산 기본 중개 업무에 대해서 전화 상담, 방문상담, 또 투어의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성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지금까지 고객과 상담하고 투어의 진행을 마쳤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고객이 물건에 대해서 마음에 들어 하시면 약간의 조건을 제시하게 되는데, 그때 저희 공인중개사 입장에서는 조율의 과정을 하게 됩니다. 물론 조율의 과정 없이 계약이 성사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은 조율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 조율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 대상과 어떻게 풀어나가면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도 잘 들어주세요. 네, 조율의 대상입니다. 계약을 하기 전에 가격, 입주 시기, 인테리어 등 여러 종류의 조율이 발생하게 됩니다. 첫 번째 가격. 그 중에서도 가격 조율에 대한 부분이 가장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매매가나 임대료 조율은 매도인 임대인에게는 가격을 내리고 매수인 임차인에게는 가격을 올리는 조율이 되겠죠. 둘 간의 갭을 줄이는 것이 가격 조율이 될 겁니다. 임대를 예로 들면 임대인의 설득 포인트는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는 첫 번째, 빨리 계약을 해야 하는 것. 두 번째, 임차인이 임대료를 잘 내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 첫 번째, 계약을 빨리 하기 위해서는 현재 공실률, 공실이 늘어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데이터가 있으면 더더욱 좋겠죠. 또는 공급량에 대해서 공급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는 설명을 하면서 임대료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도록 설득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임차인이 우량 임차인이다라고 하면서 임대료를 잘 낼 것이다 라고 설득을 해야겠죠. 반대로 임차인에게는 물건의 장점과 주변의 시세를 설명하면서 시세가 살짝 높게 형성되어 있는 물건을 얘기하면서 임대료를 끌어올려야 합니다. 만일 월세 협상이 잘 안된다면 렌트프리를 어느 정도 주는 조건을 만들어내서 월세가 내려간 듯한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입주 시기에 대한 부분을 보겠습니다. 만일 공실이라면 입주 시기가 빠른 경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겠죠. 하지만 입주 시기가 늦는 경우는 조율이 필요합니다. 입주 시기도 임대료와 마찬가지일 겁니다. 임대인은 최대한 빨리 들어오길 바랄 것이고 임차인은 자신의 스케줄에 맞춰서 들어가길 바라겠죠. 임대인에게는 공실률과 공실의 위험을 얘기하면서 공실이 길어지게 되는 것보다 계약을 하고 마음 편하게 잔금을 기다리는 것이 좋지 않겠냐고 설득을 하면 좋겠습니다.
임차인에게는 좋은 물건 놓치지 말고 임대인께서도 이 정도 양보를 하셨으니 임차인께서도 조금 잔금을 당겨서 계약하는 게 좋지 않겠냐 하면서 조율을 해야 합니다. 인테리어는 처음에 보통 임차인이 하고 만료 시 또는 중도 퇴실 시 원상복구를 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가 좋으면 다음 임차인이 원상복구 의무를 승계하는 것이 보통이고요. 인테리어가 되어 있지 않는 경우 또는 임대인이 인테리어를 했지만 인테리어가 맞지 않는 경우 조율이 발생합니다. 첫 번째, 인테리어가 없는 경우는 임대인께 현 상태에서는 임대가 잘 나가지 않으니 어느 정도 보조를 좀 해주시는 방향으로 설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인테리어가 맞지 않는 경우는 임대인에게 철거만이라도 해달라고 하면 좋은데 이 부분이 설득하기가 좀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 인테리어가 조금 오래됐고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형태가 아니다. 새로 들어오시는 임차인께서 새롭게 하신다고 하니 좋게 바뀌는 것이니 그 부분을 조금 양보해 달라고 하면서 설득을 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해결이 잘 안되면 임차인께 철거를 하면서 새롭게 인테리어를 하는 부분을 원상복구 조건에서 제외시키는 것을 넣습니다. 또는 인테리어 일정 부분 유지하고 부분 철거 또는 추가할 수 있는 부분을 추가하는 방향으로 유도를 해야 합니다. 네, 잘 들으셨나요? 공인중개사 입장에서 조율은 양 당사자 간의 큰 갭 차이를 설득을 통해서 이렇게 줄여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으로는 가격, 입주 시기, 인테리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조율의 대상은 다르지만 방법은 전반적으로 비슷합니다. 당사자 양측의 아쉬운 부분을 설득의 과정을 통해서 상호가 만족할 수 있는 단계까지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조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